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힘 있는 강연이 됐으면 좋겠는데 덩치는 힘이 있게 보이는데요. 강연은 좀 얇고 길게 하거든요. 저는 제가 여러분 목회한 지 이십사 년째 됩니다. 지금 하는 교회가 세 번째 교회고, 근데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들어 보이진 않죠. 어, 저는 올해 이제 마흔다섯 살이니까 스물한 살 때 담임 목회를 시작했어요. 어, 농촌에서도 몇 년 해보고 또 증권가에서도 해보고 또 이번에는 이제 대학가에서 하게 되는데 한 이십 년 정도는 젊은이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청년일 때 청년들하고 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나누는 시간들을 가졌어요. 근데 저는 주로 청년들을 섬기고 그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부으신 가능성, 그들에게 부으신 은사들을 어떻게 하면 시대 속에서 잘 표현해낼 수 있을까, 그런 거를 돕는 그런 역할이고, 특별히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말씀에 대한 그런 그 은사를 주셔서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늘 그렇게 청년들하고 함께 있으면서 한 이십 년 동안 있다 보니까 어떤 젊은이들의 한 이십 년 동안의 흐름을 이제 볼 수 있게 됐어요. 예전에는 그래도 한 팔십 년대 후반 또 구십 년대만 되더라도 대학가의 많은 선교단체들이나 활동들이 막 불일 듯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한 칠, 팔 년 전부터, 한 십 년 전부터 제가 열심히 전도하고 뭔가를 해나가려고 그래도 그렇게 생각만큼 잘 되지 않는, 그러면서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뭔가 막힌 것 같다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아, 뭐 때문에 이렇게 막히는 걸까? 근데 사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캠퍼스는 현존하는 미래다. 그러니까 지금 캠퍼스의 모습이 곧 십 년, 이십 년 후 한국교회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캠퍼스는 어떻게 보면 저는 미래의 하나의 중요한 일꾼들이 배출되는 곳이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소망도 또 자부심도 가지면서 일을 계속 하고 있었죠. 많은 분들이 얘기하기를 청년 목회하면 열심히 수고하고 또 그 사람들 또 보내고 하니까 지치지 않느냐 그러는데, 저는 체질인 것 같아요. 열심히 들어오고 열심히 <laughs> 보내는 게 저는 지치는 게 아니라 그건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일이었어요. 근데 저로서는 많이 들어오고 많이 나가면 좋겠고 좋게 그렇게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죠. 그런데 한 칠, 팔 년 전부터는 들어오는 게 너무 잘 안 돼요. 그 전에 제가 예를 들어 노방전도를 하고 하면 거의 어느 정도 좀 사람들이, 청년들이 반응을 하고 이렇게 교회로 왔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반응을 안 해요. 그냥 제가 그렇게 거부할 만한 인상은 아니잖아요. 뭔가 막힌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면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실 우리 시대 해결해야 될 문제들, 민족의 복음화 문제, 또 통일한국의 문제, 또 그리고 선교를 잘 감당해야 될, 땅끝까지 전파해야 될 이런 사명들이 우리 속에 있거든요. 그것을 누가 하겠어요? 우리 젊은이들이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비전을 젊을 때 품어야 되는데, 이 나라와 민족과 열방에 대한 이 비전을 품게 해야 되는데, 아니 교회 자체를 오지 않으려고 하니까 제가 너무너무 안타까워서 사실은 뭐 삼 주도 금식해보고 정말 아침 저녁으로 하나님께 붙들고 뭐 몸부림쳐봐도 되질 않는 거예요. 아, 그러던 중에 아, 이건 정말 안 되겠다 싶어서 이천팔 년도에 팀을 꾸려서 한번 조사해보자. 도대체 이, 이 캠퍼스 현장이 어떤가. 그래서 한 삼십 명을 모아놓고 신촌 일대 한 다섯 개 대학을 들어가서 당신이 최근 육 개월 이내에 교회를 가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구두 질문을 하고 한 사람당 볼펜 하나씩 줬어요. 그랬더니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천팔 년도에 그 대답을 들었을 때 몇 퍼센트가 교회를 갔냐면 삼 점 팔 퍼센트만 육 개월 이내에 교회를 갔다는 거예요. 저도 너무 놀랬고 함께 조사한 친구들도 너무 놀랬는데 육 개월 이내에 교회 가본 애가 거의 없어요. 그 이듬해 이천구 년에 또 팀을 꾸려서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일 학기 때에서 이번에 이 학기 때 해봤어요. 이 학기 구월에 들어가서 이천구 년에 또 조사를 했더니 조사를 했더니 그때는 사 점 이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오 퍼센트가 안 됐어요. 육 개월 이내에 교회 가본 아이들이. 어, 너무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럼 여러분 그 백 명 중에 네 명만 교회를 가고요. 물론 당시에 명목상 크리스천들이 이 대나 연대나 한 삼십 퍼센트 되는데 여러분 생각만큼 대학생 때 교회를 안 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마음이 너무너무 먹먹하고 그러면서 이천십 년이 되면서 하나님께 정말 이걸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그랬을 때 에, 그때 당시 어떤 일이 많았냐면 한국교회 각종 좋지 않은 소식들이 이제 매체를 통해서 막 흘러가고 또 아이들이 이제 모바일 폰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포털 사이트를 열면 그냥 매일 아침 헤드라인이 교회가 뭐 무슨 문제가 있고 목사님이 어떤 문제가 있고 이런 얘기들이 너무너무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로서는 열심히 이제 전도하려고 하면 아침에 그런 기사가 떴대요. 그러면 또 쟤한테 또 오면 아, 오늘 이것도 어떻게 전도하나. 학생들 전부 다 아침마다 포털 사이트를 보는데 아, 그러다가 아, 이 문제가 개인의 전도의 문제라기보단 이거는 정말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지금 이제 캠퍼스를 위해서 기도하기 전에 동시에 그것만큼 중요한 것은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갖고 이천십일 년도가 시작될 즈음에 이제 이천십 년 마지막 주간인데 하나님께 막 연말에 기도를 했어요. 심지어 세 달 동안 구십이 일 동안 부흥회를 했어요.
이 구십이 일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부흥회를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은혜를 구하고 금식을 하고 했지만 잘 안 됐는데 이천십 년 그 말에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떤 마음 주시냐면 기도해라. 주님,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주님, 어떻게 더 기도하네 그랬더니 주님께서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면 나라와 민족 이 한반도를 걸으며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한반도를 왜, 그 얘기는 어떤 거였냐면 저 해남 땅끝 마을에서 또 그리고 해운대에서 걸어가면서 임진각까지 그 제 눈에 보인 게 뭐냐면 임진왜란에, 임진왜란 때 우리 그 유명한 이순신 장군이 백의종군 했던 모습 있지 않습니까? 예, 저는 이순신 장군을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laughs> 예, 그런데 그분의 그 모습이 이렇게 스치듯이, 그분은 아니겠지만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이 저 바다에서부터 땅끝에서부터 걸어 올라오면서 가는데 그들이 찬양하며 기도하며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는데 그 모습이 하얀색이 떠오르는데 마치 동맥경화 같은 정맥과 동맥이 있을 때 그게 막히면 우리가 큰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그런 것처럼 막힌 것 같은 그 길을 이 전라도에서부터 경상도에서부터 그것이 대전에 만나서 그것이 수원으로 서울로 임진각까지 가는 선명한 선을 보여주시면서 네가 그 일을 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이 땅의 젊은이들에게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는 일, 이것을 하게 했으면 어떻겠냐고 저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근데 사실 제가 국토기도대장 그걸 거리를 재보니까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더라고요. 그 거리를 적어도 삼 주 이상 한 이십삼, 사일 정도가 걸리는데 그 거리를 걸으면서 가겠느냐 이런 마음이. 근데 제가 사실 제가 걸어오실, 걸어올 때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살을 해서 관절을 다 다친 사람이에요. 이십오 년 동안 관절염 환자를 했어요. 그러니까 관절염 환자로 있기 때문에 제가 뭘 걷는다는 거는 사실 불가능한 거거든요. 운동을 거의 안 했거든요, 제가. 원래는 전 야구 선수였는데. 그런데 운동 자체를 뭐 거의 안 했어요. 그런데 그런 마음을 주는데 갈 수 있겠는가? 어, 제가 뭐 집에 걸어가는 것도 못할 정도인데 그걸 하겠는가에 대한 문제. 또 하나는 제가 목회라고 했었는데 제가 목회가 그래도 이 청년 목회는 다 발로 뛰어야 되거든요. 어, 찾아가야 되고 그 한번 오백 명 가까운 청년들 또 성도들이 있으니까 그들을 또 목회해야 되는데 그것도 어려운 거예요. 또 더군다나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꼭 그렇게까지 기도를 해야 되나?
그냥 교회에서 기도하고 또 그리고 뭐 금식하며 기도하고 릴레이로 기도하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자꾸 드는데, 기도할 때마다 이천십일 년도 계획을 짤 때, 목회 계획을 짤 때 하나님이 그 여름 행사는 비워놓을 것을, 왜냐하면 청년의 아웃리치도 가야죠. 청년들 수련회도 해야죠. 또 여름 성경학교 뭐 그런 게 얼마나 여름에 많습니까? 근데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거 모든 것을 그만두고 이십사 일 동안 국토를 밟으면서 기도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를 그만두라는 것과 같은 그런 마, 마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도만 하라는 마음을 주신 거죠. 그때 제가 어 이제 굉장히 갈등하다가 어느 한 집회를 갔어요. 어느 날 집회를 갔는데 대전에 있는 어떤 선교단체 집회를 갔는데 그 선교단체 집회에서 제가 설교를 다 하고 끝나는데 거기 있는 분이 갑자기 리더들이, 리더가 얘기하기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뭘 기도 제목을 이렇게 나눴으면 이렇게 나눠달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걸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아, 나에게 하나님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국토를 밟으면서 기도하는 것을 어, 내년에 놓고 기도하는데 용기가 생기지 않는다고, 그러면서 사실 나는 이 관절염 때문에 너무너무 지금 고통받는 사람인데 이게 불가능한 것 같다고, 연골도 거의 마모가 됐거든요. 그랬는데 그 얘기를 했더니 그 선교단체에서 한 백여 명 되시는 분이 그러면 우리 목사님 발을 위해서 <laughs> 기도하자고 그러면서 관절을 위해서 기도하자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간증은 사실입니다. <laughs> 그런데 저도 이런 일이 처음이었는데 그때 제가 아, 그러면 기도해달라 그랬더니 어, 그분들 표현에 의하면 항아리 기도라는 걸 해주셨어요. 저를 마치 김장김치 놋에 놓듯이 한 백여 명이 둘러싸더니 저를 <laughs> 항아리로 에워싸듯이 기도를 해주는 거였어요. 그러면서 기도를 했는데 당신은 몰랐는데 그때가 겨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추운 날이었는데 올라오는 길에 저는 그냥 어, 잘 지나고 있나 보다, 겨울이 저에겐 굉장히 힘든 시간인데 한 삼, 사일쯤 지났는데 다리가 안 아픈 거예요. 너무너무 왜 다리가 안 아프지? 제 쳐보고 나 다리가 안 아파? 왜 다리가 안 아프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 주일이 됐는데도 안 아파요. 왜 안 아프지? 겨울이 됐는데. 제가 담요를 덮고 항상 두꺼운 옷을 입고 이렇게 해갖고 웜, 웜을 늘 한 상태를 해야 되는데 안 아픈 거예요. 어이, 그런데 그 다음 주 목회 계획을 하고 발표하는 날이 나는데 불뜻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구나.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전 저에게는 아주 처음 있는 신유입니다. 할렐루야. <laughs> 어, 이게 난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시달리던 관절염에서 자유함을 얻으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요. 뛸 것처럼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 때 선포를 했어요. 우리는 이천십일 년에 우리 교회는 국토 기도를 하겠다. 그러면서 전라도에서 올 분, 경상도에서 올 분을 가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됐어요. 그러면서 선포를 했더니 같이 그 뜻을 같이 나눴던 우리 이제 지금 현재는 그 국회의원이 되셨어요. 그때는 청년이었어요. 근데 김상민 형제라는 형제가 있는데 그 형제랑 같이, 상민 형제는 전라도를 걷고 나는 경상도를 걸을 테니 이 땅끝에서 걸으시고 대장이 돼서 나는 이 해운대에서 걷겠다. 왜 해운대를 주셨냐면 여러분 육이, 여러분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를 유일하게 하지 않겠다고 가결한 데가 있어요. 그게 바로 낙동강 이남에 있는 그 장로교회 목사님 장로님들이 용기를 갖고 어, 우리는 신사참배하지 않겠다고 했던, 가결했던 교회가 어디냐면 해운대 교회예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다. 왜? 어떤 것 앞에서 타협하지 않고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정결한 신부로서 다시 서야 되겠다. 이 정신, 이 용기, 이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도 유업으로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거기에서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해운대교회로 가서 거기서 출발을 해서 걸어오게 됐어요. 처음에는 저희들이 구호가 이거였어요. 어떻게 기도하냐면 부흥한국의 그날까지, 그러면 We do walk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통일한국의 그날까지 We do walk, 또 선교한국의 그날까지 그럼 We do walk, 구호를 외치는 거예요. 주님 오신 그날까지 We do walk. 주님 오신 그날까지 우리는 걸으며 기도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막 이러면서 외치면서 구호를 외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때에 저희들이 모집한 게 쉰두 명을 모집했어요. 사람을. 왜 쉰두 명이냐면 우리가 이 쉰두 명은 더 걸어도 안 된다. 오병이어처럼 광야 같은 시대 속에서 그야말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같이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내 인생을 걸고 나를 통해 기적을 일으켜달라고, 이 광야에 놀라운 잔치를 일으켜달라고, 한국교회가 이렇게 광야 같은데, 한국 사회가 광야 같은데 우리를 받으시고 나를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같은 우리 연약한 부족한 하찮은 우리를 받으셔서 주님 이 땅에 잔치를 일으켜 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쉰두 명의 젊은이를 모집했더니요, 너무너무 놀랍게 저희가 저희 교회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는 섬기고 뭐 이런 걸 한 거예요. 그랬더니 또 젊은이들이 함께 하면서 말이죠. 그러면서 봉사단들이 함께하고 총학생회장들이 함께하고 기독교 연합회 캠퍼스 대표들이 함께하고 너무너무 놀랍게 쉰두 명이 일시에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걸어 올라오게 되는데 저희들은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했어요. 한국교회 그러면서 기도할 때마다 아, 낙동강을 건너가는데 한국교회가 여기까지 오게 된 게, 한국 민족이 여기까지 오고 대한민국이 지켜진 게 이 낙동강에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 흘려 죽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낙동강을 건널 때 이 나라 민족에서 피 흘렸던 젊은이들, 학도병들이 생각나면서 우리에게 이러한 애국심을 허락해달라고 그러면서 막 기도가 나오고, 어쩔 때는 빌딩에 있는 작은 교회들이 저희들을 묵게 해줬어요. 여러분 수십 명이 들어가는데 그 작은 개척교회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그 작은 개척교회에서 기꺼이 맞아들이시면서 닭백숙을 해주시고 수박을 해주시고 그 없는 재정에 다 주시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젊은이들이 있어서 좋다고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을 놓고 한국교회를 사랑하기 시작했어요. 농촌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도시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또 큰 도시마다 큰 교회들도 사랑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올라가면서 한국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게 되는 마음으로 올라가게 했어요. 그러면서 주님, 이 한국교회를 새롭게 하시고 민족을 새롭게 해달라고 막 열방을 새롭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기도를 해 나가면서 저희들이 계속 느끼는 게 뭐였냐면, 아, 이 기도들이 예를 들어 우리들이 가장 많이 했던 기도들이 청년들이 위독을 한 다음에 그날 저녁에는 같이 나눠요. 오늘 어떤 기도를 주님이 하게 하셨는지, 그 기도를 어떻게 하든 나누는지 나눠보면 상당히 많은 청년들이 한국교회가 물질주의에 물들어 있는 것 같다, 이런 기도를 자꾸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그랬더니 모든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나 비전에 따라 결정하지 않고 재정에 따라 결정하는 걸 청년들이 너무나 많이 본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교회가 우리 예전에 그렇지 않았을 텐데 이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 같다. 그러면서 막 물질주의를 놓고 막 기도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경상도쯤 올라올 때는 한국교회가 거의 희망이 없는 교회처럼 보였어요. 그러면서 한국교회 너무너무 문제다. 한국교회가 사람 음? 스타에 따라 따라간다. 어? 한국교회도 스타가 있고 스타가 아닌 사람들이 있는 것 같다. 예수를 따라가야 되는데 별을 따라간다. 막 이러면서 예수를 자랑해야 되는데 목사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자랑해야 되는데 교회를 자랑하고, 그리고 거 정직하지 않은 것 같다 막 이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주보에 보면 사람 많은 사진 올리고 실제로는 그렇게 없는데 막 그런 거를 사역도 많이 하는 것처럼 부풀리는 것 같고 정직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같다. 막 제가 오늘 얘기하면 갑자기 제가 비난하는 것처럼 <laughs> 보이지만, 아, 청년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를 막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여러분 너무너무 놀랍게 그 과정 중에 걸으니까 이제 힘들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열정을 하루 이틀을 가다가 삼 일째 되면 거, 제대로 걸을 친구가 없고, 사, 오일이 되면 이제 물집이 정말 물집에 물집이 생기고, 저는 물집이 한 삼십 개 이상 났어요. 그 속에 그 속에 그 속에 뭐 발톱도 빠지고 뭐 난리가 납니다. 운동 안 하던 사람이 가니까 제 몸이 진작 좀 하지 왜 그랬냐, 저를 굉장히 막 공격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근데 아이들도 그래요. 그러다가 걸으면서 계속해서 아무 생각 없이 걷다가, 그러면 아무 생각하면 안 된다, 우리 찬양하자. 그리고 주님을 찬양하고, 아무 생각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기도하자. 그러고 막 앞에서 막 인도하고 하면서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점점 아이들의 마음속에 우리가 한국교회다. 그러면서 그 물질주의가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틀, 삼일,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이 아이들 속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느냐면, 또 제 안에 무엇보다도 정말 이 안에 있는 물질주의나 성공주의나 기회주의나 우리가 정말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실제로 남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나의 얘기였고, 바로 내가 그렇게 오염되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한국교회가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학생들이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걸으면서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걸으면서 한국교회 소리가 안 나오고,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걸으면서 올라가는데 이십사 일 동안 저희들이 깨달은 건 뭐였냐면, 한국교회는 바로 나였고, 그리고 바로 내가 온전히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이야말로 한국교회가 온전히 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이듬해 저희들이 또 가기로 했어요. 한 번으로 되지 않는다. 그리고 그 이듬해 이천십이 년도에 두 번째 국토기도 대장정을 시작했어요. 똑같은 방식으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주제가 뭐였냐면, 그 주제는 한국교회를 위해서 바로 서자, 한국교회가 일어나자, 이런 주제가 첫 번째 회였다면, 두 번째 주제는 뭐였냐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는 뭐냐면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호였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죄송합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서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진심으로 하나님께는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위해서 만나는 사람마다 사과를 하고, 걸어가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사람들에게 사과하고, 그러면서 또다시 이십사 일 정도를 걸어 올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너무너무 놀라운 비전은 뭐였냐면, 아, 이거로 끝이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고 나아갔다면 우리가 정말 가지고 있던 화려한 옷, 우리가 부흥하면 생각했던 화려한 옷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부흥하면 생각나는 게 뭐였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막 뛰고 이런 거, 또 여러분 엄청난 크기의 어떤 집회들, 뭐 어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하는데, 우리가 두 해 동안 걸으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셨던 그림들은 뭐였냐면, 저에게 보여주셨던 것은 뭐였냐면 흰옷 입은 주의 백성입니다. 한국교회의 힘이 뭘까요? 한국교회의 힘은 많은 성도의 수가 아닙니다. 저는 삼 점 팔 퍼센트, 사 점 이 퍼센트, 저는 그게 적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바닷물도요, 몇 퍼센트 안 되는 그 소금기가 그 바다를 짜게 하잖아요. 문제는 몇 퍼센트 양이 아니라 질인 거죠. 진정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 우리 시대 속에 살아간다면, 존재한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님은 분명히 이 시대를 바꿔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이 올해도 걷습니다. 올해도 칠월 이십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저는 세 번째 걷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걸음을 통해서도 저는 또 한 번 생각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최종적 지점은 뭘까? 기독교는 역설적인 종교입니다. 높고 크고 위대하고 화려한 게 우리의 성공이 아니라 가장 작고 깨끗하고 순결한 게 가장 낮은 곳이 성공의 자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청년 여러분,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창세기의 일 장에 보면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복을 줬어요. 그런데 이 장에 보면 누구에게 복을 줬는지 아세요? 날에게 복을 줬어요. 날, 시간에게 복을 줬어요. 안식일에다가 복을 줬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셔서 복을 주시고 그 사람이 온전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시간에다가 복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백의종군 하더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쓰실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득권을 내려놓고 화려한 옷으로 옷을 벗고 그야말로 주님 앞에 주의 보혈로 빠른 흰 옷을 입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백의종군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두 번째 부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한국교회 여러분, 아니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우리의 화려한 옷을 벗고 흰 옷 입고 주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결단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